어? 여기도 있어? 어? 아, 이거 보스 그거였구나. 어, 뭐야. <laughs> 갑자기 왔는데? 와, 탱크 뭐냐? 개멋있다. 아까 월묘 가자. 돈 좀. <laughs> 돈 좀 존나 웃기네. 107인데 여기 왜 있지? 아, 저 사람 레벨 107이었어요? 텔포마로 왜 쳐잡고 가지? 쟤 또 뭔 말이야? 싸움 날라. 아우, 착하셔. 고의가 아니래. 어, 왔다. 뭔데? 미친놈인가? 죄송하대요. 님 뭐 변호사임. 아휴, 상종을 하지 말자. 그냥 냅두죠. 그냥 뭐 오든가 말든가. <laughs> 진심 어린 사과를 하래. 사람도 없는 서버에서 왜 저렇게 창을 낼까? 그냥 뭐 스틸을 뭐 한 5분 했어? 1분 했어? 그냥 지나가다가 쳤겠지. 아휴, 씨. 제 텔포가 스턴 걸면서 지나가는데 본인 맵에 있던 뭐 몇 마리 잡았다고. 그니까 아니 씨, 사과를 했잖아요. 아니 뭐 사기를 치고 사과하면 다야 이게 아니잖아. 그냥 몹 지나가다 몇 마리, 그것도 바로 자리 비켜줬잖아. 근데 왜 저러는 거야, 씨. 시간 <laughs> 빌 게이츠라고? 나 아까 저기서 삔또 나간 게 쟤는 뭐 변호사임 이지랄 할 때 약간 삔또 나왔거든. 말하는 폰세가 뭐 우리가 쌩까고 사냥을 했으면은 이해를 하겠는데 <laughs> 저 변호사인데, 아 씨발 변호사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.